우리가 어렸을 때 우리 토이키노 박물관에도 나무로 된 그 장난감들 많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예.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 어렸을 때도 그랬어요. 총이나 칼이 어딨어. 그런 장난감이 있을 수가 없으니까 나무가지 뚝 잘라서 또는 우리 그때 나무젓가락이 제일 인기 있는 장난감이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막 만들어서 놀고.
그냥 주변에 있는 흔한 걸 가지고 상상력을 발휘해서 그게 아이들이 상상을 하는 걸 우리는 생각에는 야 저런 걸 가지고 애들이 상상하다 이상하게 생각하겠지만 그게 저는 아이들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힘이라고 그럴까? 능력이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나무젓가락 두 개 갖고 총 만들고 칼 만들고 하는데 요즘 보면 아이들이 그런 걸 만지고 놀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지 않는 것 같아요. 우리 이제 유럽 장난감들 보면 나무로 이렇게 만들어서 좀 약간 구체화되지 않았지만 그런 걸 갖고 놀면서 자기의 상상력을 부여해서 그게 멋진 뭘로 머릿속에 떠오르게 하는.
네네네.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저도 애들 키워보니까 그 카봇이라든가 또봇 그런 거를 보고 애들이 리얼한 자동차를 원하고요.
음, 음, 그치.
제가 오히려 애기 때문에 막 그 프랑스 나무 장난감이나 그런 걸 사다가 주면 저만 좋아하고 애는 싫어해요. 예, 애는 싫어해요.
그러니까 애가 이미 구체화된 이미지에 그게 몸이 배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몬테소리 교육을 유치원 가서 배우듯이 그런 구체화된 장난감도 갖고 놀게 하면서 그 어떤 그 뭐라 그러죠?
아,
생각을 유도할 수 있는 구체화되지 않는 장난감스러운 장난감을 같이 배치해 두는 것이 좋지 않을까.
음, 음, 맞아.
그 방법밖에는 현대 사회에서는 없어요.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상상력이나 창의력을 강의를 다니다 보면 참 그런 상상력의 창의력이라는 게 마치 저 사람들 원래부터 그런 능력이 없는 거 아니야라는 의심이 들 때가 많아요. 젊은 사람들이, 20대의 사람들이.
그쵸, 그쵸.
근데 그 사람들이 벌써 놀 때부터 장난감이라는 게 상상력을 유발시키는 도구가 아니라 그냥 있는 걸 자기가 갖고 노는 마치 구체적인 사람이나 물건이 있으면 그 대상을 삼는 것 이외에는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좀 더 장난감이 아이들의 상상력을 좀 발휘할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머릿속에 있는 걸 사실은 구현해서 바깥의 세상에 보낸 게 스티브 잡스나 빌 게이츠가 했던 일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기업을 최고로 치잖아.
네.
상상력을 가져라 맨날 하잖아. 하지만 실생활에서 봐봐. 그러면 상상력을 뺏고 있잖아. 내가 상상 안 해도 내 앞에 주어지니까.
그쵸. 그쵸.
그러니까 조금 더 그걸 어떻게 하면 상상력을 부여할까라고 하는 걸 고민해야 되는데 사실은 뭐 예를 들면 뭐 커뮤니케이션 학자였던 맥루한 같은 사람이 그 사람이 cool media, hot media 얘기하면서 우리가 뭔가 머릿속에 자기만의 세상을 구축하는 건 예를 들면 신문이나 활자로 된 거.
마샬 맥루한. 네.
그러면 우리가 막 읽으면서 막 상상하잖아.
네.
야, 100명이 죽었대. 그러면 막 머릿속에 100명이 죽는 장면 상상하고 이러는데 아예 텔레비에서는 100명이 죽는 모습 보여주잖아. 그래서 이제 월남전 같은 거 옛날에 총 쏴서 막 사람이 죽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보다는 몇 명이 죽었다라는 걸 하면 어떻게 사람은 죽고 있을까 머릿속에 생각하거나 무슨 뭐 무엇이 발명됐다 그러면 막 머릿속으로 생각하는데 지금은 먼저 보여지니까 영상으로.
음.
영상에 마음을 뺏겨서 자기가 상상할 시간을 안 갖는. 그래서 그게 아예 한 미디어고 아예 네가 상상하지 마, 내가 다 보여줄게라는 거고. 네가 좀 상상해봐. 그러면 더 재밌을 수 있어라는 게 쿨 미디어라고 하는데 그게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활자를 자꾸 안 읽고 자꾸 뭐 그림 많은 걸 읽으려고 하고 그러니까 상상을 안 하고 상상이 돼 있는 걸 찾으려고 하는 그게 약간 상상력의 결핍하고 막 연결이 되는 것 같아서 그렇다고 또 애들한테 아까 말한 것처럼 나무 몇 개 갖다 주고 야 이거 총이니까 쓰자.
음.
아빠 장난해? <laughs> 지금 나 놀자는 거야.
그 이거를 안 갖고 놀아요.
좀 재미없지.
그러니까 벌써 저희 애도 36개월인데 뭐 자동차 메이커를 다 알고 그리고 이제 막 이런 그 디자인 장난감 같은 거나 이제 장난감 같은 너무나 장난감스러운 걸 주면 밀어내고 리얼한 걸 좋아하죠.
음, 음, 음. 우리 어렸을 때는 야구판 게임이라는 게 있었어.
밑에서 있습니다. 박물관에 예, 예, 있어요.
아, 그 있어요? <laughs> 조그맣게 플라스틱 이렇게 뭐 책받침 오려갖고 공처럼 하고 볼펜 끝으로 탁 하면 막 넘어가서 이렇게 하는 것도 축구판도 있었잖아요.
예. 축구판도 있어요.
이제 정말 그게 상상력에 동원돼서 뭐 거기 그 플레이를 하는데 요즘은 그게 리얼하게 모바일 게임도 다 짜가지고 넘어가고 정말 리얼하게 보여주잖아요.
예. 음.
그 모습들을. 그러니까 3D로도 구현되고. 그래서 아 이게 점점 아이들의 상황이 현실 세계랑 너무 근접해 있으니까 사실은 현실과 상상이라는 거는 어딘가에 제가 몸을 담고 적셔버리면 자기를 한쪽에 마치 뭐랄까 고착화되는 성질을 갖는데 너무 어렸을 때부터 현실과 상상을 이렇게 묶어놔 버린 듯한 느낌이 들어. 재밌는 게 일본에서 만화로 히트쳤던 컨텐츠가 실사 버전으로 만들면 이상하게 히트를 못 쳐.
예. 독수리 형제도 망했죠.
다 뭐 20세기 소년도 그랬지.
하록도 망했죠. 그렇죠. 그것도 망했죠.
그다음에 뭐 간츠도 그랬지. 대부분 그게 내가 꿈꾸고 있던 것이 만화책에 나온 그림을 가지고 내가 더 이만한 꿈을 꾸고 있어 그 머릿속에 그렸는데 제가 보여주는 게 이상하게 안 맞는 거지. 내가 더 꿈꾸고 있는 거랑 너무 틀린데?
맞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것이 상상을 죽이다 보니 사람 입장에서 호기심으로 한 번은 가보겠지만 크게 그렇게 재밌지는 않은 거야.
그게 일본의 한계인 것 같아요.
음,
일본의 한계인 것 같아요. 일본이 어떤 이런 컨텐츠를 다뤄내고 만화책을 만들어내는 능력은 훌륭한데 미국은 사실 만화의 컨텐츠를 영화하는데 아주 베테랑들이잖아요.
음, 음. 맞아. 그건 맞아.
그거에는 아직 일본은 아니다.
응, 응, 응.
그럼 일본은 계속 만화는 만화대로. 예, 예, 예.
맞아요. 일본 계속 철저하게 나눠서 매체별로 이렇게 오타쿠들이 존재를 하는 이유가
그쵸, 그쵸. 예. 뭐 미국으로 치면은 과학 닌자 대 가차맨이 벌써 영화로 해서 계속 만들어졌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됐으니까.
맞아. 음.
음,
그러니까 실제 꿈꾸고 있는 걸 내 눈앞에 보여줘라고 하는 그 리얼리티와 우리가 하는 판타지라는 것은 조금은 구별적으로 아이들한테 좀 심어주는 것이 훨씬 더 앞으로 우리 창조경제 창조경제 하는데 이렇게 갖고 창조경제가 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그 흐름, 시나리오적인 흐름은 잡을 수 있지만 정말 그걸 visualizing해서 보여주는 거는 조금 다른 차원일 것 같은 생각도 들고.
상상 장난감으로 해서 한번 그 챕터를 꾸며가지고 제가 생각할 수 있는 대안은 우리가 그러면 아이들한테 물을 만들어줘야 된다.
음.
그 무, 없을 무, 유가 아니라, 예, 있을 유가 아니라 없을 무를 만들어서 몬테소리가 요즘 유행이 지났다 그러더라고요.
이무가 아니고 없을 무. <laughs> 어. 음. 지났어요. 잘 안 해.
예, 지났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visual thinking이나 아니면 어떤 그런 자연주의적인 장난감을 갖고 놀 수 있는 강제화된 수업을 진행할 수밖에 없죠, 뭐.
음. 그렇지. 그렇게는 그렇지.
그쵸? 예, 그렇게 해야죠.
음,
뭐 부모들이 바빠서 그걸 할 수가 없으니까, 애들이 일일 할 수가 없으니까.
음, 음. 맞아요. 언젠가부터 그런 것 같아요. 자극물이 없으면 상상을 안 하게 되는 측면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무엇을 해봐라고 던져주지 않으면 가만히 서 있어. 뭔가 주세요. 그럼 제가 그때부터 생각할게요라는 건데 저는 그게 참 답답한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이 없이 네 스스로 의문을 만들어내고 네 스스로 생각을 하다 보면 더 재밌는 것들이 막 일어나는데 꼭 누가 뭐 먹이 던져줄 때 기다리고 있어.
음.
강의를 하러 가도 제가 질문을 하면 대답 안 해. 그래서 답을 먼저 던져, 아 그렇구나라고 그것만 하고.
그거는 그 우리나라 사람들 더 특징이기도 한 것 같아요.
아 그런가?
소통이 안 되는 거.
어,
예. 질문을 요즘 또 안 해요.
진짜 안 해.
예, 대답도 안 하고요.
음.
예. 그게 뭐가 두려운 거죠.
그러니까 그거 보고서 제가 오다크 생각을 자주 해요.
어, 예,
그런 사람들을 보면. 근데 오다크는 끊임없이 우리가 오다크라고 뭐 덕후는 끊임없이 자기 혼자 생각하거든. 이건 왜 그랬지? 이걸 여기다 갖다 붙이면 더 좋을 텐데. 특히 건담 오다크 같은 애들 보면 그렇잖아요.
예.
이 날개를 여기다 갖다 붙이면 이렇게 되니까 칼처럼 보일 텐데. 그리고 거기다가 색깔도 열심히 칠해. 끊임없이 뭔가를 생각하고 뭔가 바꾸고자 하는 욕구가 있으니까 그런 측면이 있어서 그러니까 오다크가 갖고 있는 장점 중에 하나는 문제를 발견하고 그 문제를 자기 혼자서 막 찾아내고 그리고 풀어내고 만족하고.
아, 진짜 프라모델. 맞아요. 음,
근데 그거를 사람들이 볼 때는 왜 그런 거 해?
그렇죠.
이미 정해져 있는 정답이 있는데 너 왜 그 짓 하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날개가 아래로 이렇게 돼 있는 거면 이렇게 붙이는 게 정답인데 너가 자꾸 이렇게 붙여. 그럼 오다크는 이렇게 생각해. 이렇게 붙이는 게 더 역동적이야. 미래 우주선 보니까 날개가 이렇게 뒤로 가 있는 건 거의 없어. 앞으로 가 있어. 그거를 생각을 안 하는 거 있는 거지.
안 하죠.
응.
안 하죠. 왜냐하면 그 건담 매니아들은 건담 매니아들 이렇게 얘기해서 특정 그거를 하면 피곤해지는데 그 저도 그 모으는 사람 입장에서 본다면 너무나 많은 생산품이 있으니까 빨리 만들어서 그거를 완성하기도 바쁘죠.
응, 응. 아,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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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긴 그렇지. 응, 응.
그러니까 뭐라고 할까, 이런 역할은 박사님이 해주셔야 돼요.
무슨?
예, 이렇게 거꾸로 날개도 거꾸로 붙이고.
<laughs> 그러니까 그게 있는 것 같아. 그 수집을 하다 보면 정말 어떻게 보면 건담도 그 대량 생산품이잖아요. 일종의 조립해서 맞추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게 싫은 것 같아.
예.
이제 정말 그거에 빠져 있는 사람은 야 갔더니 똑같은 그러면 패키지 산 사람은 똑같은 건담이잖아.
음.
난 그게 싫어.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도 파트도 바꿔보고 그다음에 색깔도 다르게 칠해보고 디오라마 만들어서 그래서 디오라마 만들어서 뒤에 배경 바꿔보고 상대랑 싸우는 상대도 바꿔보고 사실은 그게 굉장히 창의적이고 상상력이 정말 이렇게 응축돼 있는 거라서 그렇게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 컬렉터도 그렇고 뭐 우리가 오타쿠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사실은 그 사람들이 대인관계가 없고 자기 혼자서 뭐 왕따 당해서 은둔형 외톨이가 아니라 정말 상상력의 귀재들.
그래서 아트토이가 나온 거잖아요. 아트토이가. 그럼요.
그러니까 상상력의 귀재니까 사실은 어린 시절에 잠깐은 그렇게 외톨이처럼 뭐 방 안에 들어가서 뭔가 생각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것을 주어져야 아까 말한 대로 그런 무라고 하는 게 주어져야 거기서부터 많은 유가 창출되는데 우리는 부모들이 그렇잖아.
그럼요. 그럼요. 예.
그 도저히 그 꼴 못 보잖아. 왜 멍하고 있어? <laughs> 뭐라도 해.
그 약간 좀 다른 생각은 오타쿠가 덕후가 다 상상력의 귀재는 아니고요.
책이라도 읽어. 음, 그렇지, 그렇지.
예. 박사님 같은 성향이 있고 그렇다면 그건 상상력이 더 많이 센 거고요. 공력이 센 거고 저 같은 경우는 상상력도 있고 뭐가 있다고 한다면 오타쿠에 대해서 지금 얘기가 나와서 오타쿠를 제가 생각 정리한다면 다양성이 있는 친구들.
음, 음. 아, 맞아요.
예, 다양성.
그렇죠.